지난밤도 평안하셨나요? 팔월 십일일 수요일 한절한끼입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사사 드보라와 바락에 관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어제 바락은 드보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었지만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하고 이런저런 조건을 내세우며 머뭇거리다가 결국은 자기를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영광을 놓쳐버리죠. 아무튼 오늘 바락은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맞서 싸우기 위해서 출정을 합니다. 바락이 다볼산에 올랐다는 소식을 듣고 시스라는 철병거 구백 대와 군사를 이끌고 다볼산으로 향합니다. 아, 객관적인 전력만 따져보면요, 결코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십 년 동안이나 가나안 왕 야빈의 압제하에, 지배하에 살다가 이제 겨우 군사 만 명을 꾸려서 반란을 일으킨 거거든요. 아, 그리고 그걸 제압하기 위해서 시스라가 전차 군단을 몰고 오고 있습니다. 이참에 완전히 이 폭동을 잠재우고 어, 섬멸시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볼산에서 이를 바라보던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에 나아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드보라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손에 넘기셨고 너의 앞서 싸우고 계시니 이제 일어나서 전쟁에 임하라고 명합니다. 이번에는 바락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죠. 정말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앞서 나아가 싸우십니다. 그 내용이 십오 절에 소개되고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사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저는 이 말씀이 마음에 닿았습니다. 이스라엘보다 앞서 하나님이 먼저 개입하시자 패배를 직감한 시스라는 결국 병거를 버려두고 자기 발로 걸어서 도망합니다. 히브리어 원어를 보니까 말도 전차도 아닌 그의 발로 도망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시스라에게 그 철병거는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였고 그의 자랑이었습니다. 실제로 그 철병거를 내세워서 이스라엘을 이십 년 동안이나 압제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전쟁에 개입하시자 그것은 자기를 결코 지켜주지 못하는 무용지물이고 거추장스러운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시스라는 살기 위해 그것을 버려두고 자기 발로 도망치고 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군대가 그들을 뒤쫓으며 모든 사람을 진멸해 버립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과연 그때 그 전쟁에 참여했던 바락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 잠시 상상해 봤습니다. 이십 년이나 되는 긴 세월 동안 그들은 왜 가나안의 압제 가운데 고통받으며 살았을까요? 지금까지도 아마 그들은 이 시스라가 가진 철병거 때문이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 힘의 권세 때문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그렇게도 기세등등하던 그 철병거가 이렇게 한순간 무너지게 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막강하던 가나안 군대가 오합지졸 흩어지고 쓰러져가는 모습을 실제 바라보고 있는 그 현장에 서 있는 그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들은 아마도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십 년 동안 고통 가운데 있었던 것은 저 철병거 때문이 아니었구나. 우리가 모든 전쟁을 주도하시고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기 때문이었구나 깨달았을 것입니다. 왜 우리가 진작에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고 명령을 따르지 않았을까? 왜 하나님보다 저렇게 무기력한 저들의 눈치를 보며 그동안 살아왔을까? 철저하게 후회하며 깨닫지 않았을까요? 이십 년 동안 그 고통의 문제 가운데 살아가던 그들은 이제야 자기들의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잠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고 싶은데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릴 때마다 조금은 조심스럽습니다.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해서인데요. 저마다 다르지만 우리는 누구나 오랜 동안 해결되지 않는 문제 가운데 갇히고 묶이고 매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육체적인 아픔일 수도 있고 마음의 상처일 수도 있고 또 관계의 어려움일 수도 있고 물질적인 문제 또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일 수도 있습니다. 어제 한 집사님과 통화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집사님이 어떤 문제 때문에 오랜 동안 기도를 하던 중에 한 말씀이 떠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찾아봤더니 내가 너를 견고하게 하겠다라는 말씀이었어요. 아, 이게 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로구나. 참 큰 위로와 또 힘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루, 이틀, 한 주, 두 주가 지나도 그 문제가 해결될 기미가 되지 보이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드는 생각이, 아, 이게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라 내가 간절히 바라던 거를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착각한 것이로구나.
아니, 하나님께서 나를 도대체 얼마나 더 단련시키려고 이러시나 자꾸만 헷갈리고 또 흔들리더라는 것입니다. 내 문제는 여기 있는데 하나님도 과연 그 문제를 나만큼이나 관심 있게 생각하시는 건가? 지켜보시긴 하는 건가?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분명히 있는데 그것이 도대체 언제 이루어지는 것인가? 그런데 오늘 드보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그토록 오랫동안 나를 짓누르던 고통의 문제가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해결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더 큰 영적인 문제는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더 적극적으로 내 인생에 개입하게 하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나보다 앞서 나아가 행하게 하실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그게 내 신앙의 근본적인 문제였고 여전히 미성숙한 나의 영적인 연약함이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을 축복해 드리길 원합니다. 일어나십시오. 오늘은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손에 넘기신 바로 그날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승리의 영광을 취할 일만 남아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앞서 행하실 수 있도록 오늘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